8월이 되네. <laughs> 10월도 벌써, 네, 10월 5일. 제 마음의 시간은 뜨거운 여름에 갇혀있나 봅니다. 이 뭔 소리야. 네. 마미가 좀만 기다려줘, 엄마. 마미가 똥꼬가 좀 붓고 아파요. 아픈지 안 아픈지 내 알바 쓰레빠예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네, 함께 사는 반려인으로서 말을 안 하기 때문에 답답하네요. 네. 어쨌거나 지금 병원을 좀 어제 다른 한 군데 갔다 왔는데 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종합적 의견을 한번 취합해서 중성화 수술을 결정할 예정이고, 어제 정인과 얘기 나눈 거는 뭐 하지 않는 것으로, 사람도 뭐 걸릴지 안 걸릴지 모르는 것처럼 뭐 글쎄요, 동물과는 다를 수는 있어도 어쨌거나 그렇다. 네. 오산 동물농장 테마파크 쪽으로 와서 여기 안에 시설 병원을 한번 이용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그리고 주차장이 막혔어? 에코리움 쪽 주차장이 뭐 평일을 막는 건지, 어쨌든 네, 여기 맑음터 공원 주차장 뭐 무료로 진출입이 가능한데 제 차 탑차의 경우에는 출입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앞쪽 주차장 쪽으로 이동을 해서 주차를 하고 병원 다녀오고, 그리고 카탈로그 촬영권, 네, 5건 업로드할 예정이고, 그리고 나머지 일정이 뭐 있나요? 병원이래. 병원은 먼저 가야죠. 네. 여기 개가 이제 반겨주는데, 아, 일하러 가나요? 네. 강아지도 일하고 말이죠. 동물도 일하고. 여러 소외가 드네요. 네. 좀만 기다려줘. 마음만 산책 돌고 가자. 앉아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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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있어줘. 사람이면은 이렇게 한 해 한 해 성장하는 모습이 보이고, 대화를 좀 할 수 있죠. 네. 언제 말할 거야? <clears throat> 육아 관련해서도 그렇고 반려동물과 생활하면서 육아와는 또 다른, 네, 정서적인 부분도 그렇고 한 해 한 해 지금 올해 6년째 6살이 24년도 1월 23일이면은 이제 마음이도 6살이 되는데 벌써 6년이나 됐네요. 네. 너도 이제 하프타임 정도 반환점을 돌아가는 시점일까요? 반려견이 오래 산다 그러면 뭐 20살 가까이 살기도 하고 보통 15살 중후반을 전후로 해서 산다고 하는데, 네. 그러네요. 한 3분의 1 지점을 통과했을까요? <clears throat> 많은 소외가 듭니다. 네. 똥꼬가 부었어요. 예, 똥꼬가 부었는데 똥이 막 그냥 엄지손가락만한 똥이 막혀있는 것처럼 부었는데 한번 검사를 맡아보고, 첫 번째 병원에서는 <clears throat> 붓기 때문에 지금 꽃도장 찢는 기간이어서, 생리 기간이어서 그렇다고 하고, 항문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좀 시원찮아서 이제 다른 병원 한두 군데를 더 가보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중성화 수술을 결정하려고 했으나 어제 일단 일단락 됐던 거는 네, 하지 않는 것으로. <clears throat> 그러네요. 네. 알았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바람이 오늘 좀 많이 부네요. 네. <clears throat> 촬영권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카탈로그 제품도 챙겨보고 긍정적으로 만들어 보죠. 네, 하나씩 하나씩 step by step. 자, 오산 동물농장 테마파크. 생각대로 안 되거나 그리고 통제가 안 되는 경우, 꼴린 대로 하지 않습니까? 동물이. 이럴 때 이제 순간 스팀이 싹 올라오고 이제 빡칠 때가 있는데, 이제 막 혼내고 싶고 막 소리 지르고 싶을 때 잘 참아야 된다. 잠깐만 있어봐. 선생님, 선생님 이쪽으로 오세요. 앉지 말고 잠깐만 기다려줘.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 마음한테 많이 배우는 것들이 정서적으로 많이 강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개판이 되지 않습니까? 집 관리 청소를 안 해준다든지, 아니면 내가 전생에 개였나, 혹은 개가 사람 같고 경계가 없어지고, 개판 5분 전 말 그대로 개판인데 여러 가지로 생각도 정립하게 되고, 그 교육이라고 말하게 되고, 좀 장황하기는 한데 대한민국의 근현대사에 뿌리내리게 된 어떤 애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동물들도 그렇고 본의 아니게 이렇게 통제하게 되면서 정서적으로 좀 과하게 표현하면 그거야말로 학대 아닌가. 아이들 고유의 어떤 장점을 살려줄 수 있는 것 자체가 말이 쉽지, 네, 참 어려운 일이다. 하지만 그 가운데 나름 정립을 해보는 시간이야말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아닌가. 네. 이게 뭔 소린가 싶게 말이죠. 그냥 오줌 질질 싸네요. 자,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많네요. 굉장히 사람이 많습니다. 일단 병원이 있는지부터 확인을 하고, 요즘은 개로 태어나면, 네, 망구땡인가요? 다음 생에 나도 개로 태어나고 싶다. 아마. 아무튼 그렇다. 오늘 23년 10월 4일, 오늘이 목요일. 근데 하루만 또 나가면, 네. 아, 10월 5일이군요. 하루만 나가면 또 이제 3일 연장 또 휴무인데, 아둥바둥 할 것 없다. 네. 그리고 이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제 가진 분들한테 눈치 보고 딸랑딸랑 하기 마련인데, 적당히, 네. 할랑말랑, 해줄랑말랑. 자, 수박 작 같으면 이제 수정과 때리세요. 한잔 시원하게 때리고. 아, 우리 마음이가 항문낭인데도 불구하고 똥을 잘 싸는 거 보니까, 그렇다.
오산 동물농장에는 병원이 없다네요. 네. 없다고 안내를 인포에서 안내를 받았고, 넌 도대체 뭐가 이렇게 질질 짜냐? 어떻게 오줌이 수백 번 싸는 것 같네요. 아까 뭐 너무 두서없이 정리가 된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서의 어떤 그 반려견과 함께 생활하면서 정립된 걸 한번 박제를 해보자면, 물론 육아, 사람을 키우고 하는 거는 뭐 비교 불가일 수 있으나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부분도 있고, 네, 그렇지 않나 싶은데, 어쨌거나 반려견을 키우는 입장에서만 놓고 보면 어느 선까지 이 아이를 통제해야 되고, 이를테면 사람들과 어울려서, 그리고 혹은 외출했을 때 구체적으로 타인들이 또 반려견을 좋아하는 분들이 있고 싫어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선까지 이제 이 아이를 통제할 거 하고 에티켓이라고 말하는 것을 정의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이 조금 정립할 수 있는 기간이 됐던 것 같아요, 최근에. 네. 그러면서 이제 그런 하나둘 뭐 중성화 수술도 그렇고, 이 아이 마음에 대해서 생각, 행동 이런 걸 어느 선까지 통제해야 되고 하는지, 그리고 그러면서 좀 장황하지만, 네, 확대 해석일 수 있고 너무 비약일 수도 있겠지만 대한민국의 근현대사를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억눌리고 억압받던 시절에 민족 정서가, 그리고 궁핍하고 진짜 당장 먹고 살기 위해서 급급했던 우리 20, 30년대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 실제 저희 조모, 외조모이신 할머니 분들의 삶을 통해서 반추해 보면, 조카집 산 거예요. 네, 처갓집에서. 남들 서구 열강이랄지 강대국들의 사람들은 누렸던 것들을 누리지 못한 그 정서를 받은 우리 20년대, 30년대생이신 조모, 조부들이 지금 현재 기성세대들이 대물림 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그런 어떤 상황?
뭐 이 뭔 소린가 싶게 말이죠. 네, 그렇다. 그들 후손인 80년대, 7, 80년대 혹은 90년대생, 이 과연 23년도 현재 우리 또 그 밑에 아이들한테 어떤 정서를 물려주고 있는지, 네, 뭐 일련의 <laughs> 것들을 생각해봤는데, 이런 사색 재밌잖아요. 머리 아프다고 쓰잘데기 없는 생각이 많다고 하는데, 내 알바 쓰레빠예요? 네, 피해만 안 주면 되니까 좋네요. 뭐 동물농장이 여기 뭐 사람 많을 때 엄청 많은데, 여기 맑음터 공원까지 포함돼서 규모가 좀 크고 주차 시설도 잘 되어 있고, 이 공간뿐만 아니고 뭐 가볼 곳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 여기 정원도 살짝 한 바퀴 뭐 돌아봤는데 종종 옵니다. 네. 아무튼 오산 동물농장 테마파크 강추. 저 뒤로 또 맑음터 공원 뒤쪽으로 가면 해당 공무원 그리고 해당 사업을 어떻게 조인 한번 알아보기도 했긴 했는데, 이미 카라반들이 다 들어와 있고 편성된 예산에 구축된 그 사업 환경이 있기 때문에 거두절미하고 뭐 멀리 가지 마시고, 네, 여기 오산시청 쪽으로 문의하셔서 카라반 그리고 텐트 존 뭐 이런 거 다 이용할 수 있으니까 우리 가족분들 보시면 오세요. 네. 그리고 010, 네, 84 062301 네, 신한입니다. 평생 계좌. 후원 좀 싸주세요. 좋네요. 네. 마눌님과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 생각이 나고, 네, 어디선가 또 난리 브루스 윌리스 땡기시면서 호이호이 하고 계실, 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잠깐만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잠깐만, 이것만. 나와봐, 엄마. 진짜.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에이! 저리로 가. 기다려. 못 기다려. 에이, 진짜 짜증나, 씨.